이 <laughs> 참으로 즐거운 대화였습니나 <laughs> 또한 아주 우상 때문에 참으로 재밌었어 <laughs> 하나 이 밤도 깊었사오니 전하께 없어도 침소에 들시는 것이 그래요. 그래야지. 자 우상대감께서 먼저 일어나시오. 아예 전하. <laughs> 정기준을 <laughs> 넘기시오 범인은 스스로 믿을 근거가 되질 않겠소 그리고 밀본이라는 붕당의 수장으로서 조정해서 재상 총재재를 조정하면 되질 않겠소